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When we band there 10,000 years, bright shining as the sun, with no less days to sing God praise than when we first begun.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의 도움 어디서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의 도움 어디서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아론과 훌과 같은 믿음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항상 깨어 기도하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귀한 믿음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 원하옵고 남들보다 먼저 충성하는 자, 헌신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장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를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항상 깨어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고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익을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의 유익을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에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 구석구석 돌볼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사오니 하나님의 주시는 힘과 은혜와 능력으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힘써 기도하는 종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역을 7배라도 하여 주시옵시며 솔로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충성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맡겨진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였사오니 힘을 다하여 끝까지 충성하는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종을 세우셨사오니 기름 부어 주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평생 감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장로의 직분이 힘들고 무겁다 할지라도 멍에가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며 끝까지 감당하는 믿음의 귀한 종 삼아 주시옵소서. 직분을 주시고 사명을 주실 때에는 감당할 힘과 능력도 같이 주신다 하였사오니 하나님의 주시는 힘과 은혜와 능력으로 너끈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온 가족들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근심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직장도 축복하여 주시어서 모든 범사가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의 귀한 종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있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예배 자리를 찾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충성케 하여 주시옵시고 더 헌신하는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 감당할 수가 없사오니 하나님 힘주시고 능력 주시어서 하나님의 일의 최우선순위로 주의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사명 아멘으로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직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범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형통케 하여 주시옵시며 믿는 자의 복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실한 믿음의 종들을 들어 세우셨사오니 이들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 몸된 교회를 세우는데 신실한 믿음의 기둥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겸손한 자세로 교회와 하나님의 성도들을 잘 섬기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 어머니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거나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처음 사랑 처음 열심 허락하여 주옵시며 충성 봉사케 하여 주옵소서. 한나와 같은 기도의 사명자 되게 하여 주옵시며 성도들의 고통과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기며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을 내 기도 제목처럼 여기며 더욱더 기도의 열심을 품는 믿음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가정과 자녀에게 복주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며 이들의 섬김과 희생을 통하여서 교회가 평안케 되고 건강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먼저 부족한 저희를 권사로, 집사로, 그리고 장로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무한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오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임직을 축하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기 위해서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귀하신 목사님 분들과 장로님들, 그리고 성도님 여러분들과 가족 친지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임직자들은 피태 후 3개월여간의 교육기간에 직분자로서의 사명과 그리고 자세와 봉사의 삶, 그리고 섬김에 대해서 배우고 서로 대화하고 또 토론하는 가운데 앞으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더 큰 믿음과 성숙된 모습으로 신선한 새로운 바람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한결같은 마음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서 도구로 쓰임받는 신실한 믿음의 일꾼, 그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직분자가 되겠다는 각오를 새롭게 하였습니다. 또한 앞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침을 이루는 동역자로, 또 우리 교회의 5대 비전을 이루는 일에 적은 힘이지만은 보태기 위해서 저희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반드시 지키며 해야 할 일은 피하지 않고 즐겁게 하며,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행복한 사랑과 화평의 전도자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열심을 내어서 겸손히 섬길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저희의 이런 다짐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은 여전히 부족한 저희들이라서 때로는 저희의 처음 먹은 이런 마음과 다짐들이 퇴색될 때도 있을 것이고 또한 잊혀질 때도 있을 줄 압니다. 그때마다 망설임 없이 꾸짖을 쳐서 처음 먹은 마음과 다짐을 일깨워 주시고 권면해 주시며 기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세심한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임직자들 모두는 앞으로의 우리 신앙생활과 삶 가운데서 모쪼록 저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임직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신실한 일꾼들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임직 및 은퇴 감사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임직자분들과 은퇴자님들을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셔서 충성스럽게 여기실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믿음을 지키며 달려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왕림하셔서 순서를 담당해 주신 목사님들과 장로님, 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과 평성교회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후에도 서로 사랑과 격려와 위로함으로 교제하시고 모든 순서를 마치고 돌아가실 때 교회가 준비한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